자, 제 검마가 드디어 만렙을 찍었는데 삼 차 각성도 완료했거든요. 백지 에픽 파밍 던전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 본서비스 한번 가볼게요. 특히나 이거는 또 챌린지 모드라고 엄청 어려운 모드로 도전할 수 있는 거였거든요. 챌린지 전용 보상이 또 따로 있는데 기대되네. 어, 고통의 지하실 먼저 가볼게요. 와, 일러스트 봐. 와, 잡아 뽑았을 때 삼 차 각성 일러 나오는 거 개오지네. 넌 뒤졌다 이년아. 오 분. 내가 좀만 더 맘먹고 딜했으면 더 빨랐겠네. 뭐야, 근데 이게 끝이야? 자, 그럼 일단 검은 신전 한번 더 가볼게요. 그렇지, 이렇게 그로기 뽑고 극딜 가자! 오케이, 깔끔하게 마무리. 삼 분밖에 안 걸리네. 오, 기억의 땅이랑 한번 가볼까? 그럼 마지막 바닥 없는 갱도 챌린지 모드. 바닥 없는 갱도가 효율이 좋네. 여기가 난이도는 쉬운데 에픽이랑 나오니까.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챌린지 모드로 돌아봤거든요. 검은 신전, 고통의 지하실, 기억의 땅, 바닥 없는 갱도 이렇게 네 가지 챌린지 모드를 다 혼자서 돌아봤는데 여기는 일 인 전용 컨텐츠고 난이도가 꽤 있어요. 커트라인은 프레이시스 졸업 딱 그 정도면 충분히 쉽게 깰 수 있고, 거기서 스펙이 좀 더 낮아도 자기가 컨트롤에 자신 있다, 그럼 충분히 깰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보상은 뭐냐면 원래 기억의 땅이랑 바다 없는 갱도는 백제 레전더리 파밍 컨텐츠죠. 그리고 소멸의 결정이라는 백제 레전더리를 정가 구매할 수 있는 재료를 주고, 고통의 지하실이랑 검은 신전은 백제 에픽이랑 백제 신화를 파밍하는 컨텐츠예요. 검은 수정이라는 초테이랑 프레이시스 레이드 에픽을 백제 에픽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재료를 줘요. 근데 챌린지 모드는 재밌는 게 그런 게 다 필요 없어요. 보면은 지금 이게 난이도가 똑같죠. 항마력이. 그러니까 다 똑같은 난이도로 바뀌거든요. 모든 던전이 통합해가지고 같은 보상을 주게 바뀌어요. 원래는 여기가 항마력이 오천육백밖에 안 되는데 여기는 오천오백이고, 지금 보면 다 똑같아지죠.
보상이 이렇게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요. 겐트 황궁도 마찬가지로 챌린지 모드가 있고 일 인 플레이, 파티 불가, 일정 확률로 아이올라이트라는 재료, 그리고 시간의 인도석 또는 시간의 결정을 획득할 수 있고 교환 가능 레전더리. 원래 다른 난이도에서는 교환 가능 레전더리는 저는 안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또 보스를 처치하면 지혜의 산물이라는 제작 레시피를 획득할 수 있대요. 이거는 백제 에픽 교환 가능 그 에픽이거든요. 가격이 꽤 비싸요. 몇천만원. 특히나 택풀에 관련된 웨슬리의 전술 지휘봉, 이거는 일억 오천을 지금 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나머지는 좀 저렴해졌어요. 팔천이백. 이런 돈 되는 아이템을 파밍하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백제 신화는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차이점이 뭐냐면 기본 이런 컨텐츠들은 하루에 특별 보상 횟수가 있어요. 이 횟수 동안은 재료를 주고 완제 아이템의 드랍률이 오르거든요. 그 후에 가도 나오긴 나오지만 드랍률은 낮고 재료는 안 나와요. 근데 이거는 특별 보상 횟수 같은 게 적용도 안 되고 그런 것도 아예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피로도만 있으면 이 교환 가능한 아이템들을 꾸준히 파밍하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백제 레전더리 아이템도 가격이 꽤 있거든요. 딱 돈 버는 컨텐츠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백제 에픽을 이미 맞춰놨거나 아니면 백제 에픽을 맞추는 과정에서 나는 템이 좀 좋다, 나는 컨트롤에 좀 자신 있다, 패턴 잘하리다 하시는 분들, 나는 지혜인도를 꾸준히 돌아가지고 돈을 쓰면서 spec up 하는 것보다 파밍도 하면서 돈 버는 아이템들 이런 걸 수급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라고 딱 보시면 되겠어요. 백제 에픽이 일반 난이도랑 챌린지 모드랑 드랍률이 차이가 나는지는 안 나와 있어서 모르겠거든요. 제가 봤을 땐 백제 에픽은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한마디로 백제 에픽을 빠르게 파밍하고 싶으신 유저분들은 챌린지 모드를 가면 훨씬 손해라고 보시면 돼요. 차라리 그냥 지혜의 인도를 가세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